반갑습니다, 여러분. 샛비 형입니다. <laughs> 여자친구가 하늘다람쥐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생겼다. 근데 요거를 이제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봅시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의 컨텐츠, 하늘다람쥐 아무것도 모르는 여자친구 데리고 Q&A 만들어 보기. 삐리띠띠. 마음대로 한번 떠들어 보세요.
하늘다람쥐와 슈가글라이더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키우기 쉽고 키우기 어렵다. 알았어. 생물학적으로 먼저 얘기를 드립시다. 생물은 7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어떻게 나뉜다고 했습니까? 계문, 강, 목, 과, 속, 종 이렇게 7가지로 나뉜다 했죠. 하늘다람쥐랑 유대 하늘다람쥐랑 아예 속부터 다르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왜 비슷하게 생겼냐? 수렴진화라는 게 있습니다. 수렴진화가 뭐냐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비슷한 쪽으로 진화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유대 하늘다람쥐도 비막을 갖게 되고 하늘다람쥐도 비막을 갖게 됐다. 그냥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유대라는 거는 있을 유자에 주머니 대자라고 알고 있어요. 주머니를 갖고 있는. 근데 여러분이 궁금한 건 그게 아니겠죠? 키우는 쪽일 거예요 아마. 내가 슈가글라이더를 키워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내가 그냥 알고 있는 것만 짤막짤막하게 얘기를 해주면, 일단 슈가글라이더는 그래도 친해지기 쉽다. 어느 정도 사람을 따르는 그 기본 베이스가 바탕이 돼 있다. 그리고 먹이는 거에 크게 제약이 없고 분양가가 조금 낮다. 월등히 낮다. 보통 한 10에서 20 정도로 왔다 갔다 한다고는 알고 있는데 이게 정확한 건 아니어가지고. 단점은 취선, 냄새샘. 기본적으로 걔네들한테는 누린내가 나. 걔네들 특유의 냄새가 있어. 대소변에서 냄새가 좀 심하게 난다. 왜냐면은 먹는 것 자체가 당이 많고 단백질이 많고 이런 거를 먹다 보니까 단백질 썩을 때 나는 냄새가 되게 심하잖아. 그리고 하늘다람쥐의 장점과 단점은 슈가글라이더의 장점과 단점을 뒤집어 놓으면, 그러니까 하늘다람쥐는 완전 반대야. 일단 분양비 비싸고 먹이는 거 하나하나 조심해야 되고 친해지기 더럽게 어렵고, 반면에 이제 슈가글라이더의 하늘다람쥐는 취선이 없고 소변 냄새, 대변 냄새가 청소만 잘해주면 크게 나지 않는다. 이거 네가 입증해줄 수 있을 거 아니야. 하늘다람쥐 아예 몰랐던 입장에서 청소를 별로 안 했었던 그때 맡았을 때 냄새, 느낌.
엄청 뭐 역겹거나 그런 냄새는 아니었어요. 제가 햄스터를 키워본 적이 있는데 거의 그 정도, 햄스터도 그렇게 큰 냄새가 안 나거든요. 그냥 톱밥에서 나는 냄새일 뿐이지. 제가 고양이도 키워본 적이 있거든요. 그거를 생각하면 훨씬 덜 나죠.
오줌 냄새, 똥 냄새가 덜 나는 건 팩토다. 첫 번째 문제 클리어. 두 번째 문제,
그럼 하늘다람쥐도 산책이 가능한지?
하지마. 저는 아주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고, 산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애들이 원해서 해야 되거든. 강아지도 산책 얘기만 하면 귀가 쫑긋 돌아가지고 염병을 떨잖아. 막 지가 목줄 가져오고 막 그럴 정도로 좋아하니까 산책을 나가는 거고, 그런 애들한테는 산책을 시켜주는 게 맞는데 얘들이 바깥을 원하냐 이것이. 얘네들 풀어놔봐라.
되겠냐? 여기서 풀어놨을 때 내가 부르면 당연히 오기도 하지만 그거 말고 뭐 간식 냄새를 다른 데서 맡았다거나 새로운 거를 궁금해서 딱 냄새도 맡아보고 물어도 보고 막 그럴 때 그때 내가 샛비 부르잖아? 쥐뿔 오지도 않아. 신경도 안 써. 근데 그런 애들이 바깥에 나가봐라. 그런 데서 내가 부른다고 올까? 안 올걸? 샛비는 나랑 이제 빠이빠이 하는 거고 길고양이한테 이제 한입거리 식사가 되는 거야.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봐. 그냥 그런 거 생각할 시간에 샛비처럼만 키우세요.
무슨 공익 광고야?
아니 이런 거 생각할 시간에 좁은 공간에서 나만 오게끔 그거라도 만들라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세 번째 질문은 키우기 전에 가장 고려해야 될 점.
내가 돈이 많은가, 시간이 많은가, 맑은 영혼을 가졌는가, 참을성을 충분히 가졌는가. 일단 하늘다람쥐 키우는다는 것 자체의 난도가 아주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동물의 일가견이 있다, 특히나 애들 교육하는 거, 전반적인 동물의 특성에 대해서 알고 있다, 이러면 하늘다람쥐 키워도 상관이 없어.
그러면은 질문!
떠들어봐.
개나 고양이에 비해서 레벨로 따진다면 하늘다람쥐는 이 정도 레벨이 돼야 이제 뭐 키울 수 있다. 약간 그런 수치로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한 3배 정도? 단순하게 교육 시간 정도만 따지면 한 3배 정도 이상이 들어간다고 보면 돼.
하루에 1시간이나 깨어있을까 말까 훈련 시간 한다면.
그러니까 애초부터 일어나 있는 시간도 적고 보호자한테 오려고 하는 의지조차 없어.
근데
근데 고양이랑 강아지는 그게 아니야. 냅두면 알아서 와. 일단 와갖고 앵기기라도 하는 게 걔들이야. 근데 거기서부터 시발점이 다른 거야. 이 욕이 아닙니다. 시발점이, 출발점이 거기서부터 다른 거야.
시간과 돈과 노력을 투자해야 된다는 걸 각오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
아, 그걸 각오하는 게 아니라 시간과 노력과 돈을 투자를 해도 물거품이 될 수 있구나, 이거를 각오를 해야 돼.
하늘다람쥐를 그럼 키우려면은 대부분 루블리제에서 분양을 받나요? 어떻게 분양을 받나요?
몰라? 아, 나는 관심이 없어.
우리 다초가 임신해가지고 애기들이 생기면 어떡해요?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해보겠지. 샛비랑 다초랑 이렇게 해갖고 해서 났어. 새끼가 나왔어. 그러면 내가 그거를 다른 데로 분양을 맡길까요? 아니면은 내 유튜브 통해서 <laughs> 분양을 할까요? 아무튼 나는 분양을 보낸다면 내 손으로 분양을 보낼 거기 때문에 분양 루트도 알아볼 이유가 없을 거고, 그래서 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모릅니다.
그럼 분양할 때 아까 비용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얼마가 정도 드나요?
돈 100만 원 생각하면 될걸? 다초는 내가 돈 없을 때 받아가지고 3개월 무이자 할부로.
만약에 처음 하늘다람쥐 키우려면은 필요한 물건.
케이지, bedding, 끝.
응?
솔직히 난 케이지랑 bedding만 있어도 충분하다고는 생각해. 그리고 조금 욕심이 난다 싶으면 높은 탁자, 애들이 올라가서 어딘가에 높이 올라가가지고 한눈에 확 내려다보면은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을 파악하기가 쉽잖아. 그걸 모르고 낮은 데에서 계속 있으면 주변 파악하는 데가 쉽지 않고 얘네들이 사람 얼굴 보고 판별하기도 그런단 말이야. 진짜로 이거 마스크 쓰고 가면 샛비가 저를 못 알아봐요. 그러다가 제 목소리를 들려주면 그때 샛비가 저한테 오고 그러거든요. 애들이 얼굴을 보고 사람을 파악하고 해야 되는데 낮은 데 있으면 얼굴 보기도 힘들잖아. 끽해봐야 서 있으면 하반신밖에 못 볼 건데.
귀엽다. 뭔가 눈을 맞춰줘야 이 아이들이 날 알아본다는 거네.
그게 귀여운 거야?
응.
노력이 들어가는 거지.
좀 좋게 봐주면 안 되겠어?
아, 나는 부정적인 사람이란. 난 세상에 염세적이야.
혹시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하늘다람쥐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잖아요. 검색하시는데 연관 검색어 쭈르륵 뜨시잖아요. 근데 하늘다람쥐 단점을 치면 여기 샛비네 일기가 <laughs> 만약에 훈련 기간을 평균적으로 잡는다면
아, 이게 좀 나눠야 될 것 같아. 빨리 되는 애들이랑 늦게 되는 애들이랑 이렇게 둘로 나눠야 될 것 같아. 빨리 친해지는 애들은 2달에서 3달 정도. 늦게 친해지는 애들은 나를 포함 주변에서 봤을 때 1, 2년 정도. 늦게는 3년까지. 연 단위로 걸려. 친해지는 데만. 다음.
직장인들을 키우기 괜찮은가요?
아니? 밤에 자야지. 내가 잠귀가 좀 어둡다. 자고 있을 때 헌혈을 해가도 모른다. 이 정도면은 키워도 돼. 직장인들한테 반대하는 이유가, 근데 내가 자꾸 나는 키우지 말라는 얘기만 하냐. 키우지 마세요. 아무튼
근데 여기 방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방송을 보는 사람들은 많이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럼 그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계속 답변을 해주면, 잠자는 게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거든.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너무 피폐해진 삶을 산단 말이야. 그게 반복되면 애들한테 악영향이 가겠지. 걔네들로 인해서 잠을 못 자고 그러면 피로가 계속 누적이 될 거고 나는 계속 예민해지고 짜증이 날 거야. 그러면 걔네들이 계속 귀엽게만 보일 수는 없다는 얘기지. 어느 순간 걔네들이 짜증난 존재로 인식이 될 거고, 그러다가 보면은 애들을 올바르게 키우지 못하고 그냥 방치하고 키우는, 밥만 주는 이런 일이 일어날까 봐 내가 걱정이 돼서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막 여기 지금 막 채팅에 하늘다람쥐가 짹짹 운대. 짹짹 울어?
짹짹 울어.
<laughs> 뭐야?
혹시 여기 오키 보호자님 계신가요? 오키 보호자님 손. 별로 애들 그렇게 잘 안 울어. 샛비는 거의 안 울어. 샛비 우는 게 1년에 몇 번 정도밖에 안 돼. 우는 애들의 케이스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보호자가 있을 때, 두 번째로 보호자가 없을 때. 보호자가 있을 때 우는 거는 뭔가 요구적인 행위가 많아.
애기들처럼
간식을 먹고 싶은데 저 앞에 보호자가 알짱거려. 간식 주세요 하고 뒤지게 우는 거야. 그래서 우는 거랑, 보호자가 없는데도 우는 거는 뭔가 다른 친구들을 찾으려고 운다거나, 그지?
외로워서
아니면 보호자를 찾으려고 우는 거야.
관심 달라고.
관종들이지. 그러니까 보통 우는 애들이 관종이 많아.
그러면 우는 거를 고칠 수가 있어요?
고칠 수는 있지. 운다고 했을 때 요구를 다 들어주면 답도 없이 계속 웁니다. 근데 그거를 좀 몇 번 참아버릇하면 안 울어요. 엄마가 그날 좀 기분이 나빴어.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엄마가 이러고 있어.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계속 이러고 있어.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 저기 있으니까 갖다 먹어. 갖다 먹었어. 다음 날이 됐어. 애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엄마가 또 이러고 있어. 엄마가 기분이 나쁘구나. 근데 애가 눈치가 없었던 거야. 아, 어제 엄마한테 아이스크림 달라고 3번 얘기했을 때 엄마가 주더라. 이번에는 3번을 불러보자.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엄마가 빡이 쳤어. 여기까지 올라왔어. 막. 여기서 안 되는 거야. 어? 먹으란 얘기가 안 나오네? 엄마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랬더니 엄마가 아, 갖다 먹으라고. 그래서 뽀로로 가고 갖다 먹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애가 우는 강도가 점점 세지면 보호자가 못 이겨서 요구를 들어줄 때가 많거든. 근데 걔네들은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내가 이만큼 요구를 했을 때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더라, 이렇게 받아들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아예 씹어버리는 거야.
무관심하면 우는 것을 좀 고칠 수 있다?
계속 우는 걸 냅둬버리고 울지 않고 나한테 오거나 가만히 있을 때 오히려 그때 간식을 주면 우는 게 점점 줄어들 거야. 그렇게 교육을 하는 거야. 이런 게 나 어릴 때 집이 놀이방이었거든. 우리 집이 놀이방이어서 좀 도움이 되는 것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다음.
하늘다람쥐는 물을 좋아해요?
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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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물. 기겁을 하는데?
이제 마지막 질문은 그 겨울이잖아요. 아이들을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고 듣긴 들었는데 그 좀 가성비 좋은 방법이 있는지.
온돌. 내가 쓰는 거. 저거 2년 썼는데, 저거 온돌이야, 저거.
아, 저게 온돌이야? 저 네모난 거?
전기 온돌이야.
아,
살 때는 한 돈 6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 5, 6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거기만 따뜻하게 해주면 사실 큰 상관없단 말이야. 얘들도 지금 돌아다니다가 추우면 저기 들어가고 몸 데피고 하겠지. 온돌 하나만 줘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은 해. 너무 낮은 온도만 아니면 돼. 기온 18도 이하로 내려가면 아주 위험하다. 그러니까
핫팩 써도 되나요? 핫팩? 핫팩 쓰시는 분도 있네요.
핫팩 써도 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좀 어떻게 보완 장치를 해놓고 핫팩을 쓰라고 권유를 하고 싶어. 파우치로 싸던가 아니면은 둥지 밑에다 아예 그냥 깔아버리던가. 제가 여러 번 얘기했던 내용들이 사실 많이 나왔어요. 이런 이런 것들이 정말 하늘다람쥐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것들이구나 라고 알게 되는 시간을 가져본 것 같고, 주말에 할 것 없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 짱 박혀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늘다람쥐들이 열심히 케이지에서 애교를 떨고 있을 테니까 좋은 시간 보내시고 애들 교육도 좀 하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가기 전에 애들이나 좀 보여줄까? 다초, 샛비.